고양이저금통님 계정 접속했습니다. 합성을 요청해 주셨어요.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. 오, 많이 모았네. 한번 가볼게요. 가봅시다. 전설이라도 줘. 어? 아, 제이브는 좀. 일단 뜬 거에 감사합시다. 제이브 하나. 제이브 6초 나이스지.
시간을 붙여서
오씨, 뭔데? 바네사 하나 더. 무슨 일이고? 오늘 날이구나. 첫 바네사 나이스다. 첫 바네사를 육성으로 먹다니. 오, 뭐야. 또 떠? 타카 나이스. 3개 뭔데? 미쳤고. 오늘 합성해야 하는 날인가 본데? 무슨 일이야? 개 많아 근데. 오, 개잘 붙음. 한 마리 더 먹자. 이왕이면 구세 나면 좋겠네요. 가자잇. 아, 거의 다 왔네. 세 마리가 단가? 아, 세 마리가 다네. 그래도 나쁘지 않다. 제이브 6초에 바네사 명함 먹었고 타카까지. 타카는 몇 초지? 오, 타카도 4초. 나이스다. 잘 떴네요. 자, 고양이저금통님 대리합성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